한일 가왕전을 이끌 열 사람의 마스터 군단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 삼월 십사일 오전 MBN 트로트 서바이벌 한일가왕전 제작진은 설운도, 조항조, 윤명선, 신봉선, 대성, 츠츠미 코이치, 마츠자키 시게루, 료가 하루히, 나이트 템포, 강남이 심사위원 즉 마스터 군단으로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 설운도 가수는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이천육 년 일본 유명 엔카 가수 고다이 나츠코와 듀엣곡 엔젤을 발매하며 일본과도 깊은 인연을 맺은 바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부산 출생으로 현재 육십육 세입니다. 그의 아들도 이유라는 가수로 대를 이어 음악가 집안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조항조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고맙소, 남자라는 이유로 등 다수의 히트곡을 보유한 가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본의 싱어송라이터 스기모토 마사토의 동명곡 오이풀꽃을 리메이크해 일본 가요계에서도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서울 출생으로 현재 육십사 세입니다. 트로트계의 마이다스 손으로 칭송을 받고 있는 실력파 윤명선 작곡가는 장윤정 가수를 당대 최고의 트로트 여가수 중 한 명으로 성장시킨 어머나를 지난 이천오 년 일본어판으로 발표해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현재 오십오 세입니다. 신봉선 아티스트는 이천십팔 년 그룹 셀럽파이브로 활동하며 일본 고등학교에서 인기를 끌었던 곡을 리메이크한 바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부산 출생으로 현재 사십사 세입니다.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이십 기 공채 개그맨입니다. 폭소클럽과 개그 콘서트를 통해 이름을 알렸습니다. 특히 봉숭아 학당에서 맡은 봉선이 역할을 통해 인기를 얻었습니다.
대성은 천구백팔십구 년 서울 출생으로 현재 삼십오 세입니다. 그룹 빅뱅 멤버로 널리 알려진 대성은 한국과 일본을 뒤흔든 원조 케이팝 아티스트 대표로, 대표로 이번 엠비엔 한일가왕전 마스터 라인업에 올랐습니다. 발라드, 트로트, 록 등 다양한 장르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츠츠미 고이치는 일본의 유명한 텔레비전 프로듀서이자 트롯걸즈 재팬, 한일가왕전 제작에 참여하고 있는 넥스텝의 대표이사입니다. 이번에는 직접 심사위원으로 등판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으로 육십육 세입니다. 과거 젊은 시절에는 일본 후지 텔레비전 정보제작국 제작 담당 국장이었습니다. 일본의 국민 가수이자 디너쇼 킹으로 불리는 마츠자키 시게루는 천구백팔십 년 네, 조용필이 일본에서 활동할 당시 함께 무대에 서기도 했습니다. 현역가왕 준결승전 특별 마스터로 참여한 것에 이어 한일가왕전에서 마스터로 출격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일본 도쿄 출생으로 현재 칠십오 세입니다. 료가 하루히는 천구백칠십육 년 일본 나고야 출생으로 현재 사십팔 세입니다. 백칠십삼 센티미터로 키가 큰 미인입니다. 일본 가극부터 시작해 드라마, 영화, 광고까지 모두 섭렵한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이미 일본에서 열렸던 트롯걸즈 재팬 준결승전에서 심사위원으로 활약한 바 있습니다. 나이트 템포는 일본 시티팝을 재구축한 퓨처 펑크 장르를 대히트시키며 일본은 물론 북미 엠지세대까지 사로잡은 핫 아티스트입니다. 국적이 대한민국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출생으로 삼십팔 세입니다. 퓨처 펑크 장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나이트 템포라는 예명의 의미는 밤에 잘 어울리는 음악이라고 합니다. 강남 가수는 일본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를 두고 있어 양국을 가장 잘 아는 인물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태진아와 함께한 전통시장을 시작으로 장지기장까지 트로트 가수로도 활동한 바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일본 도쿄 출생으로 현재 삼십칠 세이며 국적을 일본에서 대한민국으로 바꾼 바 있습니다.
제작진은 첫 녹화부터 한일 양국 마스터들 간의 신경전이 너무 뜨거워서 자칫 과열되는 게 아닌지 걱정이 앞설 정도로 시종 자국 가수와 상대국 가수에 대한 평가를 무척 진지하고 냉정하게 해서 과연 한일전이란 생각을 했다고 하며 각 나라 음악에 대한 한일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확연히 엿볼 수 있었다. 한일가왕전의 첫 방송에 많은 기대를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한일가왕전은 다가오는 사월 이일 밤 열 시에 첫 방송으로 엠비엔 전파를 탑니다. 전유진 가수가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큽니다.